예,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부터 오십이 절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모두 함께 자리에 일어나셔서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라라. 아멘. 예, 자리에 앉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말씀 가운데서 힘을 얻고 말씀 가운데 능력을 받아 하나님 이 거친 세상 가운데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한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하나님 그러한 그러한 그렇게 쓰임받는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사업장 가운데, 직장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풍성하신 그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이 무엇입니까? 한번 한, 한 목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예, 많은 경우에요, 이 성경에서 이 바다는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세상을 상징하는데요. 이 성경에서 묘사되고 있는 바다를 보게 되면은 거의 평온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언제나 지금 우리가 읽었던 말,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읽었던 것처럼 이게 거친 바다죠. 풍랑이 일고 흉흉한 바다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보여지고 있는 그러한 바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 군 생활도 바다에서 했고 또 낚시도 좋아하고 그래서 이 바다가 친숙한 편이지만은 이렇게 물결이 거세게 있는 바다를 보면은 여전히 무섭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보면은 이 변함없이 사나운 바람을 이 동반한 이 바다 한가운데서 힘겹게 지금 노를 젓고 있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것도 어떤 바다라, 어떤 바다입니까? 지금 밤바다예요. 밤바다.
이 낮에도 낮과 달리 한 치 앞도 분간할 수 없는 그런 지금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이게 거센 바람과 사나운 파도와 함께 사투를 벌이고 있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여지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잘 꿈꾸지 않지요. 이런 것을 꿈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변함없는 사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렇게 풍랑이 일고 있는 밤바다와 같은 그러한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바다가 싫다고 해서, 이 거친 바다가 싫다고 해서 우리 마음대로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바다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싫든 좋든 우리는 이 바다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이 타락되어진 인간이 숙명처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곧 이 밤바다와 같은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아담이 타락, 타락한 후에 하나님은 아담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인데요. 이렇게 나오지요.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곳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얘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거친 밤바다와 같은 혹독한 삶이 앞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그런 세상 가운데 펼쳐질 그런 삶이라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의 범죄 이후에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성경 공부에서도 다루었지만은 이 아담의 대를 이어서 그 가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요. 이렇게 범죄한 가인의 죄에 대해서 그 삶이 어떠할지를 하나님께서는 역시 창세기 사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이런 세상이 될 수밖에 없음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환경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세상이 이렇게 험하니 피해 있으라고 말씀하실까? 세상이 이러니 너희들은 안전한 곳에 숨어서 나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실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지금 함께 본 본문 말씀 첫 구절에서부터 바로 이렇게 시작되어지죠. 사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에 가게 하시고. 자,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재촉해서요 벳새다로 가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재촉하사라는 단어는 시간이 촉박하다는 그러한 뉘앙스를 풍기는 그러한 단어인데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의 본문 전후 앞뒤를 다 살펴봐도 도대체 뭐가 그렇게 급한지 그 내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급할 만한 일이 없어 보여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재촉하셨을까? 자, 여기서 재촉하다로 번역되어진 아나카조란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요, 억지로 뭐뭇을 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지금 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 것이냐면은 제자들이 현재 지금 머물고 있는 그 장소에서 예수님께서는 억지로 제자의 등을 떠밀으면서 그곳에서 지금 나가라, 억지로 지금 밀면서 그곳에서 나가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제자들이 여러분 머물고 있는 장소가 어디예요? 제자들이 머물고 있는 장소는 우리가 지난주에도 함께 나누었지만은 오병이어의 사건이 벌어졌던 그 빈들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있던 곳입니다. 웃음꽃이 피었던 곳이지요. 행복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배부른 곳이었어요. 제자들은 지금 이곳에서 떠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곳이 좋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행복하니까 여기에 머물겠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곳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제자들이 떠나기 싫어하니까는 억지로, 아나카조, 억지로 등을 떠밀면서 지금 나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제자들은 여전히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빈들이 행복한 장소고 축복의 장소였지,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떠나시고 나면은 그 빈들은 빈들일 뿐임을 여전히 제자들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비슷한 사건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고 계시던 그 변화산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벌어지죠. 자, 이 모습을 지켜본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음과 같이 말하는 장면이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지금 베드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여기가 좋으니까 산에서 내려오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초막 셋을 짓는 것이 어쩐, 어떻겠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이 산에서 내려오시는 그 순간부터 산은 산일 뿐인 것이에요. 결코 그것이 낙원의 장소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님께서는 일정한 장소에서만 우리를 만나주시고 거기서 우리가 안주하는 것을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 이 예배가 너무 뜨겁고 은혜스럽다고 해서 우리가 이십사 시간 이 교회만 머물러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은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좋은 장소는 훗날 우리가 거할 하나님 나라, 그 천국밖에 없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장소는 오히려 어디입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벳새다예요. 벳새다. 자, 다시 한번 사십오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여러분, 벳새다가 어떤 곳이에요? 예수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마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권능을 많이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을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는 그런 벳새다를 가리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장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하였더라면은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벳새다가 이런 곳이라는 것입니다. 왜 벳새다로 지금 우리를 주님께서 보내려고 하시는 것이에요? 지난주에도 우리의 말씀 가운데 나누, 나누었지만은 더 이상 이제 너희들은 떡을 받아먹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이상 가만히 앉아서 내가 주는 떡을 받아먹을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손과 발이 되어져야 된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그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벳새다로 가라고 하는 것이죠. 자, 밤바다는 이런 벳새다에서 필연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소라는 것입니다. 자, 기세 좋게 나왔지만은 성난 이렇게 밤바다를 만날 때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밤바다에서 우리의 인생이 위태해지고 풍전등화가, 풍전등화처럼 그런 위태로운 상황이 있을 때 어때요? 우리는 우리가 그동안 간직하게 지켜, 강직하게 지켜왔다고 생각했던 이 믿음조차도 흔들리는 그런 경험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반드시 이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 위태함 속에서 주님께서는 오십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우리는 지금 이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들리고서는 벳새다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이 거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굳건히 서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러한 의미에서 이 안심하라는 주님의 음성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잊지 말고 꼭 기억하면서 꼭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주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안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안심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주님께서는 어떤 상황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할 수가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예화가 있어요. 아마 저, 여러분들은 한두 번씩 다 이런 이 예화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이 주님과 함께 그 모래사장에 찍힌 발자국을 봐요.
주님께서 얘기하시죠. 저 발자국이 보이냐? 거기에는 두 사람의 발자국이 찍혀 있습니다. 예, 주님 보입니다. 저것은 내가 너와 함께 너의 인생길 가운데 같이 걸어왔던 그런 발자국이야. 이 사람이 대답하죠. 아, 그렇군요, 주님. 근데 그 발자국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이 사람의 인상을 찌푸립니다. 주님, 저기에는 발자국이 한 사람 거밖에 없네요. 생각해보니까는 저 때는 제 인생 가운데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었, 순간이었을 때였습니다. 역시나 저 순간에 주님은 저를 홀로 남겨두고 떠나가 버리고 안 계셨군요. 제가 그랬을 줄 알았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다. 그때 너는 나의 등에 업혀 있었어. 여러분, 신명기에 보게 되면은 일 장 삼십일 절에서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광야길에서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 이 세상길을 걸어갈 때에 힘들고 주저앉을 때에 홀로 걸어가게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순간에 우리를 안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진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전에 우리 성도님 한 분께서 제가 설교 시간에 저의 어린 시절 힘들었던 시, 시간들을 언급한 것을 두고 이렇게 저한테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렇게 힘든 그런 환경, 힘든 그 시간 가운데 어떻게 버텨내시면서 삐뚤어지지 않고 곁길로 가지 않고 그렇게 어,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의 어린 시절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많았고 또 여러분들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겠지만은 그렇게 힘든 환경, 환경 속에서도 제가 삐뚤어지지 않고 그래도 정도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은 저는 누구보다도 저의 정서가, 비록 가진 것은 많지 않았지만 저의 정서가 저는 굉장히 행복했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의 이 정서가 행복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행복하게 정도의 길을 곁길로 빠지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저의 정서가 행복할 수 있었던 이유, 많은 이유도 있었지만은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어렸을 적에 예수님을 믿고 한 번도 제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 떨어져 있다는 생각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는 그 생각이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저는 행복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인생의 밤바다를 지나고 계신 분 계실 거예요. 힘겹게 노를 젓고 계신 분들 계실 것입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은 어떤 분들은 버거운 삶의 환경을 헤쳐가느라 지금도 노를 젓고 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마음이, 나의 이 영혼이 정말 거친 바다처럼 그렇게 그렇게 사나워서 힘겹게 지금 그 사투를 벌이며 노를 젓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우리 주님께서 절대 홀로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주님의 그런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자, 지금 두렵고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이 제자들을 보면서 주님은 마음이 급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죽하면은 주님께서 이 바다 위를 성큼성큼 걸어가지고 지금 우리 곁으로 달려오시겠습니까? 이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이렇게 그 바다 위로 걸어서까지 그렇게 급하게 달려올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달려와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해. 내가 왔어. 너와 함께 있어. 두려워하지 마. 제자들의 물사이가 사투를 벌이던 시각이 밤사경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밤사경은 지금의 시간으로 따지자면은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사이예요. 가장 힘들고 피곤하고 졸려올 시간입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들이 똑바로 계속해서 지켜보시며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그렇게 바다 위로 걸어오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서 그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어떤 때는 그 즉시 풍랑이 잔잔해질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 오십일 절에도 그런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다 이렇게만 되어지는 것은 또 아닙니다. 어떤 때는 주님이 함께 배에 나와 함께 계시는데도 풍랑이 이때가 있어요. 우리는 이전에도 한번 이 부분에 가지고 말씀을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타고 계시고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실 때에 거친 풍랑이 일었던 적이 있어요. 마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에 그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그러나 이 역시도 변함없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함께 계셔도 이렇게 풍랑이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일때가 있지만은 변함없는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언제든지 그 바람을 꾸짖으시고 잔잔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이렇듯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믿음 가운데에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 우리가 안심해야 하는 이유 있습니다. 주님은 실제하는 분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어요. 여기서 주님은 실제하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새겨서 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왜 불안해합니까? 왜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왜 세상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 길을 답습하려고 합니까? 혹시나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하나님, 살아계셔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가운데 현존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는 그 사실, 그것을 혹시나 우리는 마음 가운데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어요. 그들의 가장 어리석은 모습이 오늘 본문 사십구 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자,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지금 이 제자들의 모습 어떻습니까? 인생에 있어서 절체절명의 순간에 예수님이 찾아오면은 환호하고 기뻐하고 소리지르면서 반갑게 예수님을 맞이해도 모자랄 판에 이들은 지금 오히려 두려워 떨면서 예수님을 유령이라 소리지르면서 그렇게 불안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유령이라고 소리쳤어요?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예수님과 함께 했으면서도 고작 물 위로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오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더라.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했다. 무슨 의미예요? 그들은 방금 전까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기적, 하나님이 성육신 인카네이션 되어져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벌이셨던 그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 그것을 하셨던 분이 방금 전까지 자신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그 순간 잊어버렸다는 것이에요. 가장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을 놓쳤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를 오늘 말씀에서는 그들의 마음이 둔감하여졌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가장 실수하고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불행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여전히 현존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자신도 모르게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유령 취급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그리스도인들 중에 많다는 것, 그것이 불행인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실제하며 우리 사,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하니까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믿기는 믿는데 유령 같은 하나님을 믿으니까는 믿으면서도 불안해하는 거예요. 믿으면서도 세상을 기웃거리고, 믿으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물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이 이상합니까? 우리 역시도 막상 살아가면서 이것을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능히 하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꾸 잊어버리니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자꾸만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것이 우리의 솔직한 모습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이 실제하는 분이라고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앞에 자꾸 자신을 내던지는 그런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 과정이 있어야만이 실제 존재하는 주님을 우리가 체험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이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에서는 한 가지 사건이 더 기록되어지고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 베드로의 행동이에요. 그의 행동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자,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비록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책망을 받았지만은 다른 제자들은 다른 제자들과 달리 위대한 점이, 베드로가 위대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다른 제자들은 그저 배 안에 갇혀서 예수님의 유령이라고 그렇게 소리만 지르면서 예수님을 실제하는 분으로 전혀 알지 못하였지만은 베드로는 달랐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 풍랑 가운데 서 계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배 밖으로 자신의 몸을 던졌어요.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한테 갔죠.
오직 베드로만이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걸어도 보고 빠져도 보고 예수님의 손에 의해서 건져도 올려줘도 보고 건져 올려줘도 보고, 무엇을 의미해요? 다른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의 실제적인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그저 유령의 눈으로 밖에 볼 수 없었지만은 베드로는 적어도 틀렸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직접 자기가 부딪혀 봤기 때문에 저 풍랑 위에 서 계신 예수님은 더 이상 유령이 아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맞다. 이것을 자기가 부딪혀 봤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체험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이 실제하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 이 주님의 말씀이 더 이상 이 머릿속에서만 기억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심장 가운데 각인되어져서 이 말씀을 붙잡고 힘을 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실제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라, 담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체험을, 이러한 체험을 얻으려면은 우리도 베드로처럼 과감하게 예수님 앞에 자신을 던지는, 그렇게 살아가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거친 밤바다의 한복판에서 힘겹게 노를 저으면서 노를 저으며 살아가면서도 왜 안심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에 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찬양팀 준비해 주시고요. 밤 사경이라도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님은 허상이 아닌 실제적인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예수님이 이 풍랑 바다 한가운데 서 계실지라도 우리는 그 바다 위로 우리의 발걸음을 내디딜 줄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계신 그곳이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주님의 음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대로 들려지기를 소원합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